적극적인 가수왕 시즌 2 진해성 33분의 32점으로 TOP7 최종 후보로 두각. 적극적인 가수왕 시즌 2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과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 차 있다. 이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진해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뛰어난 기술과 감성을 지닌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다. 이번 시즌에서 그가 펼친 무대는 그의 음악적 성장과 감동적인 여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진해성의 출연은 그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그가 트로트 음악에서 차지하는 독보적인 위치를 명확히 증명해주고 있다. 1. 진해성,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다. 진해성은 트로트 장르에서 꾸준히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온 아티스트다. 그의 음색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담고 있어 많은 팬들이 그를 금색 젠틀맨이라고 부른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마치 깊은 울림을 가지는 울타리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감싸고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만의 독특한 감정선이 흘러나온다. 이러한 감성적인 표현은 그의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하지만 그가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감성적인 목소리뿐만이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에너지, 기술적인 완성도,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 진해성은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형하고 발전시키는 아티스트로, 이로 인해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도 사랑받고 있다. 그는 트로트를 단순한 오락거리가 아닌 감동과 깊이를 지닌 예술의 영역으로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 2. 진해성의 음악적 성장, 과거에서 현재까지. 진해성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그는 무명 시절 어려운 환경 속에서 차근차근 경력을 쌓아갔다. 지방에서의 소규모 공연이나 라디오 방송 출연 등 진해성은 항상 더 나은 기회를 찾고자 했고, 그 과정에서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감성을 다듬어갔다. 그가 사랑 반 눈물 반과 같은 곡을 선택한 이유는 그 곡이 바로 그의 경력과 인생을 대표하는 중요한 아이콘이기 때문이다. 그의 과거의 경험은 이번 적극적인 가수왕 시즌 2에서 더욱 빛을 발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기술적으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선보였지만 무엇보다 그가 이 곡을 부를 때마다 그가 겪었던 고난과 그로 인한 성장이 묻어나는 감정선을 선보였다. 과거의 힘든 시절을 떠올리며 그는 이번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라는 메시지를 전했다. 이는 진해성만의 독특한 무대 철학이자 그가 얼마나 음악에 진지하게 임하는지 보여주는 증거다. 3. 사랑 반 눈물 반, 진해성의 감성 담긴 무대.
사랑 반 눈물 반은 진해성의 인생을 담은 곡이라 할 수 있다. 그는 이 곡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여러 차례 밝혔는데 그가 처음 이 곡을 들었을 때의 감동을 잊을 수 없다는 이야기였다. 이 곡은 단순히 사랑을 이야기하는 곡이 아니다. 그것은 그가 겪어온 수많은 고난과 시련을 담고 있으며 그 모든 것을 사랑과 눈물로 녹여낸 곡이다. 진해성에게 이 곡은 더 이상 그저 하나의 노래가 아니라 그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게 하는 의미 깊은 메시지였다. 그의 공연은 그 어떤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진심이 담겨있는 무대였다. 그는 이 곡을 부르면서 그의 모든 감정을 쏟아냈고 그것이 그대로 관객들에게 전달되었다. 그의 목소리는 기복 없이 일정하게 흐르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에 따라 변화를 주었고 그 변화는 곡의 감정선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다. 또한 진해성은 가사의 하나하나에 온 신경을 집중하여 감정을 실어나갔다. 이와 같은 디테일한 표현력 덕분에 그는 무대 위에서 더 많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다. 4. 기술적인 완성도와 감정의 조화. 진해성의 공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가 뛰어난 기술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다. 그는 꺾기 기술, 발음의 정확성, 그리고 고음과 저음을 조화롭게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트로트 장르에서 중요한 요소인 꺾기 기술은 그가 특별히 잘 다루는 부분이다. 또한 그의 고음은 단순히 큰 소리가 아니라 감정을 고조시키는 중요한 도구로 사용된다. 진해성의 기술적인 완성도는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더욱 돋보인다. 그는 감정적인 표현을 할 때에도 그 기술적인 요소가 끊임없이 뒷받침되고 이를 통해 그는 더욱 풍성한 음색과 감동을 선사한다. 감정의 고조가 이루어지는 순간 그의 목소리는 자연스럽게 감정의 깊이를 표현하며 그가 진심으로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전달한다. 5. 심사위원들의 극찬, 진해성의 무대는 교과서. 진해성의 공연 후 심사위원들은 그에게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특히 에녹은 그의 공연을 전통 트로트의 가치 있는 교과서라고 칭하며 그가 트로트 장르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있다고 평가했다. 에녹은 진해성이 트로트의 전통적인 정신을 존중하면서도 그만의 색깔로 무대를 장식했다고 극찬했다. 작곡가 윤명선은 진해성의 보컬 표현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목소리가 고음에서 저음까지 매우 다양한 음역대를 소화할 수 있다고 말했다. 또한 윤명선은 진해성의 무대에서 보였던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그가 자주 보이는 감정선의 깊이를 높이 평가했다. 하지만 그는 진해성에게 지나친 자신감이 자만으로 변하지 않도록 겸손함을 유지하면서 더 나은 무대를 만들어가기를 당부했다.
6. 진해성의 TOP7 진출, 새로운 도약. 진해성은 적극적인 가수왕 시즌 2에서 32점 만점에 33점을 기록하며 top7에 진출했다. 이 점수는 그가 단순히 음악적으로 뛰어난 실력을 가진 것뿐만 아니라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서 인정받았다는 의미이다. 그의 이번 무대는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그가 앞으로 더욱 큰 무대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한 순간이었다. top7에 진출한 진해성은 이제 프로그램의 결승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되었다. 그는 앞으로 다가올 치열한 경쟁을 잘 알고 있으며 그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실력을 바탕으로 더욱 강력한 무대를 선보일 준비가 되어 있다. 이제 진해성에게는 새로운 목표가 생겼다. 바로 적극적인 가수왕 시즌 2의 최종 우승을 차지하는 것이다. 7. 팬들의 사랑과 진해성의 열정. 진해성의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그가 부른 곡에 대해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로 답하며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퍼포먼스에 큰 찬사를 보냈다. 팬들은 진해성이 보여준 감동의 깊이를 인정하며 그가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닌 가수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 팬들은 진해성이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하며 더 나은 무대를 선보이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진해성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 음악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게 되었다. 8. 결론. 진해성의 미래와 적극적인 가수왕 시즌 2의 역사. 적극적인 가수왕 시즌 2에서 진해성은 그가 트로트에서뿐만 아니라 음악 전체에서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그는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과 기술, 감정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진해성은 단순히 경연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둔 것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예술의 경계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앞으로 진해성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계속 이어가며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성취를 이뤄낼지 그의 팬들은 무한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